저는 삼십 대 초반의 나이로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는 미혼 남자입니다. 작년까지 부모님 집에서 얹혀 살다가 하루라도 빨리 독립하고 싶은 마음에 회사 근처에 방을 얻어서 자취를 시작했어요. 서른 넘은 나이에 부모님이랑 사는 것도 좀 그렇고 여자친구가 생기면 집에 데려와서 편하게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지역은 서울에서도 외곽 지역이었고 한적한 동네였어요. 월세도 비싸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동네 주민들 중에 젊은 회사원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중에 이쁜 여자들도 많아서 빨리 한 명 꼬셔서 연애도 하고 싶더라고요. 그전까지는 여자친구가 있더라도 밖에서 만나느라고 쓸데없이 숙박업소에 돈을 낭비하거나 같이 시간 보낼 만한 장소가 없어서 힘들었는데 이제는 자취를 하니까 집으로 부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자취 시작하자마자 당장 알고 지내는 친한 여자 동생을 불러다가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동안 집이 없어서 서러웠었는데 여자들이랑 밤새도록 술도 먹고 남들 눈치 안 보고 스킨십도 맘대로 했어요. 물론 사귀는 사이는 아니었고 서로 편하게 재미만 보는 사이였죠. 저는 아직 결혼할 생각도 없고 사고를 치고 싶은 생각은 더더욱 없었어요. 몇 달 동안 아는 모든 여자를 불러다가 그렇게 놀다 보니 슬슬 지겹더라고요. 집에 불러다가 술 먹고 하룻밤 보내는 일이 처음에는 신선하고 재밌었는데 남는 건 아무것도 없고 점점 더 공허한 마음이었어요. 이제는 이런 짧은 관계는 다 정리하고 진지하게 만남을 갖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아는 모든 여자들은 클럽이나 헌팅포차 같은 곳에서 만난 즐기기 위한 사이라서 이미 볼장 다 본 여자들과는 사귀고 싶지 않았어요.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지한 만남을 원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얼마 전에 제 옆집으로 새로운 사람이 이사를 왔어요. 워낙 자주 사람들이 들락날락했기 때문에 별 신경을 쓰진 않았습니다. 이사하는 날 짐을 옮기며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니 제 나이 또래의 여자가 새로 이사를 오는 것 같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그런가 보다 싶었어요. 계단 지나가다가 슬쩍 봤는데 그냥 조금 이쁜 편이구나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그날 이후로 옆집 여자와 자주 마주치게 되었어요. 제가 사는 원룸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계단으로 걸어 다녀야 했는데 그러다 보니 같은 층에 사는 사람들이랑 자주 마주치곤 했습니다. 옆집 여자는 저와 비슷한 나이거나 조금 어려 보였어요. 그때 이사할 때는 화장기 없는 모습으로도 괜찮게 생겼구나 싶었는데 옷을 빼입고 출근할 때 화장을 한 모습을 보니 진짜 미인이더라고요. 키도 백육십오 정도의 딱 좋은 키였고 몸매도 살짝 살집이 있고 글래머 느낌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먼저 친해지고 싶어서 인사를 했고 그 여자도 웃으면서 인사를 받아줬어요. 그 뒤로부터 서로 마주치면 가볍게 대화도 나누는 사이가 되었는데 매일 보던 사람 말고 새로운 사람과 친해지는 기분이 좋더라고요. 계단을 함께 걸어 내려오면서 하루 안부도 묻고 사소한 대화를 나누는 그 순간이 가장 즐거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머릿속에서 하루 종일 그녀 생각만 나더라고요. 웃어주는 얼굴도 좋았고 풍만한 몸매와 그녀에게서 나는 향수 냄새도 좋았습니다.
손에 반지도 없었고 같이 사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사귀는 사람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같이 쉬는 날에 데이트 신청을 한번 하고 싶은데 마땅히 명분이 없어서 고민을 하던 차에 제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전에 늦잠을 자고 있었어요. 옆방에서 아침부터 뭔가를 하고 있는 건지 쿵쿵 소리가 심하게 나서 잠을 다 깨버리고 말았습니다. 적당히 들리다가 말겠지 싶었는데 삼십 분 넘게 계속 쿵쿵거리길래 결국 못 참고 옆집으로 찾아가서 초인종을 눌렀어요. 얼마 시간이 지나고 문이 열렸는데 편하게 입은 그녀가 나왔습니다. 손바닥만한 짧은 추리닝 바지에 배꼽이 살짝 드러나 보이는 헐렁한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뭘 하고 있었던 건지 머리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더라고요. 아침부터 뭐 하시냐고 제가 물었더니 자기 때문에 잠 깼냐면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대충 주변을 보니까 장식장을 새로 산 것 같더라고요. 바닥에 나무 조각이랑 각종 공구가 이리저리 정신없게 널려 있었습니다.
제가 책장을 하나 샀는데 만들어야 하는 줄 모르고 샀어요.
그런 모습도 왠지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도와주겠다고 했더니 그동안 조립하느라 힘들었던 건지 바로 고맙다고 들어오라고 해서 그녀의 집에 처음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책장은 그리 크지 않았지만 나무 판자의 무게도 있고 나사 박을 것도 많아서 여자 혼자 하기에 쉽지 않아 보였어요. 저는 원래 뭔가 만들고 조립하는 걸 좋아해서 금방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도 저를 도와줬고 삼십 분 만에 책장을 완성시킬 수 있었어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녀가 웃는 걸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았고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잠을 자려고 했는데 그녀가 그냥 보내기 미안하다고 점심 사줄 테니 같이 먹자고 했습니다. 그때 시계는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고 저도 땀을 좀 흘렸고 그녀가 씻고 화장하려면 시간 오래 걸릴 것 같다면서 자기 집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집에 탕수육과 짜장 세트를 시켜놓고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생각해보니 제가 집으로 여자를 부른 적은 많았지만 여자의 방에 찾아가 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여자 방은 확실히 남자 방이랑은 다르더라고요. 냄새도 안 나고 귀엽고 아기자기한 물건들이 많았습니다. 그녀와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게 되었는데 그녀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속으로 잘 됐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그녀가 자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돌싱이었어요. 이혼한 지 삼 년이 지난 이혼녀였습니다. 이십 대 초반 이른 나이에 결혼해서 다섯 살짜리 딸도 하나 있었어요. 사진까지 보여줬는데 그녀와 똑같이 생긴 딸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에 남편과 이혼하고 지금은 전 남편이 딸을 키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남편에게 큰 잘못을 했다고 말하는 그녀의 얼굴이 조금 슬퍼 보였어요. 그런 우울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분위기가 조금 처지더라고요.
시간은 대낮이었지만 갑자기 그녀가 술이 땡긴다면서 냉장고에서 소주를 꺼냈습니다. 대낮부터 먹던 중국 음식으로 술판이 벌어졌어요. 저와 그녀는 과거의 연애 이야기도 하고 스킨십이나 살짝 야시시한 이야기를 하면서 웃고 떠들면서 술을 마셨습니다. 한 시간쯤 먹었을 때 낮술이라 그런지 술이 금방 올라오더라고요. 원래 맨정신이라면 절대로 그런 질문을 안 했을 텐데 술에 취했더니 용기가 생겨서 그녀에게 물어봤어요. 왜 이혼했냐고 말이죠. 제 말을 듣자마자 갑자기 그녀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뭔가 큰 실수를 했다고 깨닫고 미안하다고 재빨리 사과했지만 그녀는 차라리 잘 됐다면서 자기도 이번 기회에 이야기하고 마음 편해지고 싶다고 했어요. 그녀는 한참 아이 키우고 결혼 생활을 해야 할 때 밖에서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일반 사람이 아닌 친구 따라서 강남의 한 호스트클럽을 갔다가 거기서 만난 남자에게 홀딱 빠졌다고 했어요. 전 남편이 생활비 하라고 준 돈도 전부 그 남자에게 가져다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남편이 집 사려고 모으고 있던 통장까지 훔쳐서 남자한테 다 가져다 바쳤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걸 들켜서 이혼당하고 딸도 뺏기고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고 했어요. 자기가 큰 잘못 저지른 걸 알기 때문에 이제 남자라면 지긋지긋하다면서 소주를 마시고 있는 그녀가 조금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럼 그 뒤로 남자 한 번도 안 만났냐고 물어봤습니다. 제 질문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거렸고 저는 대답을 듣자마자 그녀에게 다가가서 입에 키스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러지 말라고 자기는 벌받아야 하는 나쁜 여자라면서 거부하다가 일 분도 안 지나서 자기가 더 들이대고 있었어요. 그런 쪽으로는 타고난 것 같더라고요. 결국 그날 키스를 하고 사귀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키스까지만 하자고 하던 그녀였는데 이제는 옛날을 잊어버리고 새로운 사람 만나도 괜찮다고 설득해서 결국엔 사귀게 되었어요. 삼 년 동안 남자를 못 만난 것에 난 한을 푸는 것처럼 그녀는 매일같이 퇴근하고 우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사귀면서 데이트를 해야 하는데 밖에 나간 적이 한 번도 없네요. 항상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어느 정도 배가 부르면 바로 키스부터 시작했어요. 솔직히 지금까지 여자를 만나면서 이 정도로 잘 맞는 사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애 딸린 이혼여건 뭐건 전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아직은 사귄 지 얼마 안 지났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만약 시간이 지나 헤어진다고 해도 다른 여자 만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네요.